에레미아 50장 여호와께서 선지자 에레미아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이 되어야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리 수치를 당하며 무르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것임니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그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 연합하라 하리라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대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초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은즉 우리는 무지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대에 앞서가는 순염소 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버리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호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나의 소유를 노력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자가는 송아지 같이 발굽을 두르며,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 도다. 그러므로, 너희 어머니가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취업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 마지막과 광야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화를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대로 그에게 갚으시는 도다. 파종하는 자와 주수 때의 낫을 잡는 자들을 바벨론에서 끌어, 끊어버리라. 사람들 그가 압박하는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아수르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누부가 네사왕이 그의 뼈를 것도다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아수르의 왕을 벌한 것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라산에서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무라다임의 땅을 치며 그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의 나라 그리 날아들 가운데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얼굴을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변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내문 주 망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와 사람의 땅에 행할 일이 있음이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곡관을 열고 그것을 곡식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그의 황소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려 내려보내라. 그들에게 화있도다 그들의 날. 그벌 받는 때가 이르렀으미로다 바벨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여 시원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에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를 향하여 교만하였으이라 그러므로 그날의 장정들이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군사들이 멸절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 성읍들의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삼키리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받는도다 그들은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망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갈 때인의 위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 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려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으이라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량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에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에 살 자가 없으리라.여호와의 말씀이니라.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이후 성읍들을 뒤엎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보라 민족이 북쪽에 오고큰 나라. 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그 땅끝까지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임 같도다 또딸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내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고 고통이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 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경관 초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 누구며 내 앞에서 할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바빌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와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가서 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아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날아들 가운데 들리리라 하시도다. 아멘